한 마을에 다양한 체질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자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서로 다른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지혜롭고 경험 많은 영양사 할머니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이 자신의 체질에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지 못한 것이 문제라며 모두에게 맞춤형 다이어트 요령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먼저 사람들을 개별 상담하며 각자의 체질을 파악했습니다. 김 씨는 쉽게 살이 찌는 소위 내장 지방형 체질이었고, 박 씨는 마른 체질로 체중보다는 근력을 키우는 게 중요했습니다. 이 씨는 알레르기가 많이 있으며 특정 음식 섭취에 예민했습니다. 할머니는 각기 다른 체질에 맞게 맞춤형 요령을 소개했습니다. 김 씨에게는 아침 식사를 든든히 챙기되 점심과 저녁에는 적당한 탄수화물과 단백질로 포만감을 주는 한 끼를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활동량을 늘리기 위해 집 근처 걷기 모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반면 박 씨에게는 체중 증가의 필요성을 설명하며 고단백 식단과 함께 적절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권장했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스트레칭을 통해 탄성 있는 몸매를 만드는 것도 포인트였죠. 이 씨에게는 알레르기를 유발하지 않는 식재료로 만든 건강한 식단을 조언했습니다. 할머니는 건강하다고 소문난 모든 음식이 이 씨에게 좋지 않을 수 있음을 알려주면서 그녀가 직접 재료를 선택하고 요리하는 활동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개개인의 체질과 생활 패턴에 맞춘 요령이 전달되면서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몸 상태와 목표에 맞는 건강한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결과적으로 그들은 무리 없는 체중 관리를 통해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게 되었죠. 이윤이란 게 그들의 목표였다면 할머니는 마을 사람들에게 무한한 건강의 자산을 남겨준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으며 각자의 다이어트 경험을 공유하며 보다 더 나은 생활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을은 건강한 삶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지원하는 공동체가 되어 늘 건강한 웃음이 넘치는 곳으로 발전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살다 보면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손님처럼 찾아옵니다. 저마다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 다를 테지만 저는 일상 속에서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몇 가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방법들을 통한 저의 일상의 변화를 담은 썰입니다. 하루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겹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친구와 간단히 커피 한 잔을 하기로 했습니다. 친구를 기다리며 카페 창 너머로 바쁜 거리를 바라보다 문득 사람들이 바삐 움직이는 모습을 관찰하는 것이 생각보다 즐겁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마다의 사연과 목적을 안고 걷는 사람들을 보며 제 고민의 무게가 상대적으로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뒤로 저는 가끔 혼자 카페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곤 합니다. 창문 너머로 펼쳐지는 세상의 소음을 멍하니 바라보면 제 마음도 조금은 가라앉고 편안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저에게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활동으로 저는 집 근처 공원을 걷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우울할 때마다 무작정 길을 걷곤 했습니다. 공원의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 살랑거리는 바람, 스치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모든 걱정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걷기라는 간단한 행위가 단순히 신체를 움직이는 것 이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걸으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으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크고 작은 취미 활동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 책을 읽는 것, 심지어는 냄새 좋은 커피를 내리는 시간까지 그 어떤 것이든 좋았습니다. 저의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기쁨과 성취감은 생각보다 강력한 스트레스 완화제였습니다. 그리고 요가나 명상과 같은 움직임도 효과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내 몸을 움직이는 것에 집중하고자 시작했지만 어느새 마음을 이완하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해소하게 해주었습니다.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이고 호흡하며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것은 불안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이처럼 일상 속에서 저는 많은 작은 행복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들이 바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몫을 차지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방법들은 여러분도 일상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니 모든 이가 각자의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야기. 현대 사회에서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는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밤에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여러 디지털 기기를 끊임없이 사용합니다. 이러한 사용 패턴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지만 동시에 건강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 사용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문제는 시력 저하입니다. 장시간 동안 디지털 화면을 주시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블루라이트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시력 저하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사용은 눈의 건조증과 같은 다양한 안과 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의 과도한 사용은 수면 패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경우 뇌가 쉽게 각성 상태로 전환되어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생활 전반에 걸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신 건강 측면에서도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가 불러오는 문제는 심각합니다. 소셜미디어의 끊임없는 알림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필요 이상의 자극을 받으며 이는 결국 불안감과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은 이로 인해 자신감 저하와 대인관계 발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명확하게 설정하고 하루 중 일정 시간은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디지털 기기로부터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또한 눈 건강을 위해 이십 다시 이십 다시 이십 규칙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보는 방법으로 눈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블루라이트 차단 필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잠들기 전 최소한 한 시간 동안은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고 차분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독서나 명상과 같은 활동을 통해 뇌를 안정시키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을 위해서는 소셜미디어 사용을 절제하고 오프라인 활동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심리적 안정을 찾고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을 통해 감정적 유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의 사용은 피할 수 없는 현대인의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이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훨씬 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접근법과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챙길 수 있는 책임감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디지털 시대 속에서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저는 언제나 바쁜 일상 속에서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회사의 압박적인 마감일과 계속되는 업무, 그리고 점점 줄어드는 자신만의 시간을 견뎌내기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정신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것은 한참 전이었지만 그때마다 나중에 좀 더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은 어느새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퇴근하던 중 지하철역 근처의 작은 서점에서 마음을 치유하는 명상 기법이라는 제목의 책을 발견했습니다. 잠깐의 호기심에 이끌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희망과 함께 그 책을 구매했습니다. 책은 매우 간단한 명상 기법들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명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첫 번째 지침은 매일 아침 십 분을 명상에 할애하라였는데 사실 처음에는 어떻게 명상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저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천천히 배가 부푸는 것을 느끼고 내쉴 때는 온몸에서 긴장감이 흘러나가는 것을 상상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했습니다. 첫 며칠간은 거북이처럼 더디게 느껴졌습니다. 온갖 잡생각들이 머릿속을 휘젓고 지나가다 보니 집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호흡에 더 쉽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처음 느꼈던 불안감도 조금씩 해소되는 듯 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점차 명상의 시간을 늘려갔습니다. 아침 십 분은 십오 분이 되었고 가끔 퇴근 후에도 오 분 정도 명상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상이 제 삶에 깊숙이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일에 치여 쉽게 긴장하고 화를 냈을 상황에서도 꿋꿋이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업무에 대한 압박감도 더 이상 그토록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고 힘들었지만 달성할 수 있는 도전으로 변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주말 아침엔 집 근처 공원으로 나가 숲속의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명상을 해봤습니다. 나무들이 바람에 스치며 내는 잔잔한 소리와 신선한 공기는 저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마음의 깊은 곳까지 치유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마치 자연과 하나가 되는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간단히 눈을 감고 내면에 집중하는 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명상은 단순한 활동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힘은 강력했습니다. 저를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꺼내주었고 마음의 평온을 찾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명상은 제 일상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고 비록 한계에 다다른 감정을 느낄 때마다 저는 명상이라는 도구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저는 명상 기법에 대한 새로운 책들을 찾아 읽으며 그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다양한 명상 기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호흡 명상과 마음챙김 명상이 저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호흡 명상은 제 감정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마음챙김 명상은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더 깊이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제가 배운 것은 명상은 삶의 도전과 역경을 극복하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시간이 날 때마다 짧은 명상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평화로운 마음과 더 나은 정신 상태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